좋은 부동산 그만둬도요, 사장님. 나 그냥 연금 갖고 살아요. 근데 내가 연금 이백만 원 받고 이렇게 산다 해도 내 인생이 너무 무료하다. 그렇지 않을까?
무료하지. 재미없지.
어떻게 재미없다. 난, 난 그런 인생이 재미없다. 근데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이거를 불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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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사회에 공헌하고 싶다. 그게 더 가치 있다. 거기서도 내 먹을 거를 내가 챙기지 않느냐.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내가 뭐가 잘못됐어요? 그랬어. 뭐가 잘못됐어요, 내가? 근데 가만히 보니까 사장님은 내가 성공할 거라는 걸 알았네. 내가 그랬어.
그치? <laughs> 어, 맞지?
음,
알은 거야. 그래서 사장님 무서운 거죠?
어, 나 그런 사람 많을수록 좋아.
내가 지금 성공할까 봐 두려운 거죠? 그래서 그게 샘도 나고 어 제가 할까 봐 겁나는 거잖아요. 당신이 못했는데 내가 하니까 그게 겁나는 거잖아요. 딱 보니까 내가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치?
내가 그랬어. 사장님 딱 보니까 내가 가능성이 있죠? 겁난 거죠? 쟤는 하는데 나는 뭐 왜 못했을까? 그게 두려운 거잖아요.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는 게 두려운 거잖아요, 지금. 나를 통해서 본인을 보고 있는 거네. 야, 쟤도 하고 있는데 왜 나는 못할까?
맞지?
거기서 오는 나를 자꾸 못하게 나, 내 발목을 지금 잡는 거잖아요.
음,
내가 성공할까 두려운 거잖아요. 근데 당신한테 일도 없어요. 그래서 내가. <laughs> 그러니까 내가 보따리 쌌어.
네,
나 간다고.
예.
나 갈 거야.
<laughs>
난, 나, 난 사실은 그러거든. 내가 지금 계획하는 건 내가 일 년 늦게 하면 돼요.
예.
내가 계획한 거 내가 일 년 늦게 하면 돼.
음,
근데 나는 당장 일 년 늦게 하더라도 난 당장 먹을 거 떼거리는 있다. 내가 다시 리셋하면 돼요.
예.
난 두렵지 않아요.
음,
내가 좀만 일 년 늦게 출발하면 돼요.
그렇죠.
그랬어. 가는데 날 잡더라? <laughs> 막 잡는 거야.
예.
하고 왜 날 잡아요? 그랬더니 미안하대. 부끄럽대.
그래.
뭐가 부끄러운데 구체적으로 얘기하세요. 그래서 진짜 나 질투한 거 맞아. 그랬더니 그건 아니고 내가 당신을 비난한 건 아니래. 하지만 음, 그건 자기가 잘못한 생각이래. 어, 자기 부끄럽다 나한테 사과하더라.
예.
그래서 끝났어. 그 싸움이. <laughs> 갖고 어제 늦은 거야.
<laughs>
아니 어제 이제 늦게도 퇴근하고 회식을 했어. 어 근데 글쎄 나를 어제 기를 팍팍 죽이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 그래서 내가 어제 있잖아. 대표님한테 문자를 하고 싶은 거야. 이제 그 음식점에서 둘이 혈, 썰전이 붙은 거야.
아 식당에서 <laughs> 사무실도 아니고 <laughs> 네.
네가 있거나 말거나. 어, 내가 근데, 음, 근데 내가 성질이 있잖아. 나 진짜 성질이 있단 말이야.
네.
안, 안 한다. 나 오늘 있으면 안 한다.
사무실도 아니고 <laughs> 사무실이라고 나는 둘이서 싸웠다고.
어. 그러니까 음, 나 사람들이 쳐다보고 그런 게 안 보여. 그러니까 내가 진짜 성질이 더럽단 말이야. 이게 꽂히면. 내가 그래서 사장님 나 지금 나 또 돌았거든요. 그랬어. 나 막아봤자 본인만 손해예요.
그치.
그러니까 자기가 아 아니래. 자기가 잘못했대 미안하대. 응원한대. 근데 타이밍을 놓쳤어요. 내가 그랬어. 나 진짜 기분 나쁘거든요. 근데 결론은 이거예요. 사장님 나는 이미 성공할 운명이야. 내가 그랬어. 그리고 난 성공하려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그거를 당신이 본 거예요.
그렇지, 맞아.
본 거야.
맞아.
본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그게 두려운 거다.
네. 그렇지.
자기는 못했는데 내가 할까 봐.
두렵지.
내가 전혀 가능성이면 그 사람 관심 없어. 아유, 저거 이렇게 얘기하면 돼.
네. 그치, 맞아.
근데 나보고 이렇게 얘기하더라. 혼자 하래. 시끄럽게 하지 말고 떠, 동네방네 소문 내지 말고 자기는 그렇게 한대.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아니 내가 떠들면 쪽팔려서 내가 하겠죠.
네.
그리고 내 성향이에요. 내가 그랬어.
그니까.
언제 끝나냐 여기 언제 끝나냐 김지현은 언제 끝... 그래서 안 끝났어요. 우리 십삼이에요. <laughs> 그리고 나는 그런 사람 지금 내가 모집하고 있어요. 근데 진선 대표 이게 있어. 그러니까 내가 하는 그 우리 나 그 공부하는 거기에 천억 자산가를 꿈꾸는 그 젊은 친구가 이제 여자분인데 굉장히 카리스마 있거든.
음. 네. 네.
들어왔잖아. 디비 누구 전 전수연인가 누구 있어.
네, 네.
그 양반도 만만치 않아. 이제 그분한테 전자책 강의를 들었는데 거의 대표님하고 똑같아.
네. 네.
딱 정해진 거 외에는 딱 잘라.
아.
말도 어우 이 사람 칼이야.
어, 맞아.
근데 내가 이제 내가 혼자 하기 너무 힘든데 이런 같이 뜻이 있는 친구들이 이렇게 같이 서로 공유했으면 좋겠다.
백날 설명해주고 그거 안 하면은 말귀 하는 거야.
근데 좀 신분, 종교 이런 게 좀 걸러졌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바로 만들었어.
음.
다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겠대. 그래서 나보고 그러니까 내 얘기가 굉장히 궁금하대. 그 사람은 그
네.
음.
전수연이라는 사람은 내 얘기가 굉장히 중요하고 내가 어떤 글을 쓰거나 영상을 올리면 동기부여가 되니까 좀 그런 걸 올려달래 자기한테.
네. 네.
음.
그리고 대표님 전자책이나 대표님의 살아온 얘기를 좀 책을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알려줄 수 있는. 그래서 내가 준비 어, 에이, 준비 중이라고 그랬어.
아, 맞다. 책 나한테 왔네. 다음 주에 가져올게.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 들어오거든. 그래서 우리 같이 이렇게 단톡방 하면 그것도 괜찮은데 당신은 목표는 얼마야 물어봤어.
네. 네.
천억이래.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네.
나도 이제 비전 보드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네. 그거 왜 공개는 안 해요?
내가 줬잖아요, 대표님.
그 그냥 그 그 뭐야 사진 캡처만 해가지고 보내줬지 내용을 내용을 볼 수가 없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아, 내요? 안 보여?
예.
보이잖아요.
내용 안 보이던데.
아, 벌써 그래?
<laughs> 예.
그럼 다시 할게요. 근데 이런다? 내가 물어봤어.
영상 찍었어요?
아니요.
네.
안 했어. 그것만 했어. 내가 물어봤어.
네.
당신은 천억을 벌어서 뭐 하려고 하는 거냐. 내가 진짜 궁금하다.
네.
근데 이 돈이라는 것도 목적이 있어야지 벌려질 건데. 그랬더니 그 사람은 그거래. 그 우리 왜 고아원에서 십팔 세, 십구 세 되면 나와야 돼?
네. 예.
몰라요.
나온대.
예.
그 어느 정도 고아원에서 연령이 차면 나와야 된대.
나와요.
이거는 어, 그 뭐지? 유아교육과 전공을 하고 유치원 선생님을 팔 년을 했대.
어.
근데 지금 그걸 하지 않고 남편 외벌이래.
어.
근데 자기는 그 고아원에서 성년이 십구 세가 되면 나와야 되는데 걔네들이 적응하기가 힘들잖아.
음.
그러니까 그들을 위한 뭔가를 하고 싶대. 그 사회복지시설을.
진짜 멋있다.
그래서 나는 또 다른 게 있잖아. 그래서 그래?
그러네.
나는 이런 뜻이 있다. 근데 우리가 이거 말로 하면 안 돼. 나도 나 혼자 하다 보니까 내가 혼자 꺼질까 봐 사실 두려워.
응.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다시 손을 잡았어.
맞아. 두렵지.
그랬는데 내가 내가 나 혼자 혼자 지랄하다 혼자 끝날까 봐 무서워. 내가 그랬더니 그래서 우리 이런 친구가 좀 모였으면 좋겠어.
음.
이랬더니 그 친구가 그걸 하겠대.
네.
오.
그래서 내가 초대하면 들어와서 각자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네.
어, 그럼요.
네.
왜냐면 나는 진선 대표님은 어떤 목적인지 몰라.
너무 좋아요.
나는 이 친구한테도 뭐 친구에 대한 그런 건 들었어. 근데 나는 그거예요.
네.
비전보드 그거, 그거예요. 난 정말 그, 아, 나는 얘기했잖아. 난 그렇게 하고 싶어. 내가 생각하는 게 개척교회랑,
네. 네.
음,
어, 나는 우리 남동생이, 남동생이 걔가 주변에 걔를 격려해주는 사람이 있다거나 걔가 뭔가 할 일 있거나 있으면 걔가 그렇게 일찍 가진 않았을 것 같아.
음,
근데 내가 걔한테 못해줬던 거를, 어?
음, 음,
결론은 하나야. 누나로서 내가 걔한테 못해줬던 거를 걔와 비슷한 사람이 있는 사람한테, 아, 솔직히 그런 건 얘기하고 싶지 않다.
음,
난 최선 다했으니까 하고 싶어.
음,
근데 나는 우리 사장님 가서 뭐 재산 얘기하지 말는데 무슨 연병을 내가 뭐가 있다고. <laughs> 내가 사-, 대표님 여주에 땅이 천평이 있어.
네.
근데 돈의 가치가 없어. 근데 이게 천평이 땅이 있잖아.
네.
여기 우리 남동생 산소가 있어. 우리 엄마 산소가 있어.
음,
근데 우리 남동생이 살았을 때는 여기서 우리 둘이 살까? 그렇게 하다가 무서워서 못 살 것 같았는데 내가 우리 남동생, 우리 엄마 산소에는 우리 남동생 있을 때 많이 갔어.
음, 음,
근데 우리 남동생이 거기 묻혀 있더라서 내가 가고 싶지가 않아. 왜 안 가게?
음,
미안해서.
음,
떳떳이 못해서 못 가.
음.
그 자식이 먼저 갔기 때문에 내가 거기 미안해서 못 가. 근데 이 천평이
그럼 놀고 있겠네.
난 팔아먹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
네.
우리, 우리 딸은 여기 집 짓고 사는 거 싫대. 무서워서. 거기가 이제 왜 떨어져 있어.
네.
아,
외자야?
음, 근데 그 천평을 부동산은 가치는 없어.
네.
그거는 농림지역이라서. 근데 난 이거를 뭘 할 거냐. 내가 그 명확해. 오 년 그전에도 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내 강남에 입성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계속 일, 해주려면 돈이 끊임없이 돈이 계속 들어 돈이 나오는 돈 갖고 이건 유지해야 돼. 이거는 무료로 운영해야 되는 거라서.
음, 음,
그래서 나는 어디선가 소득이 계속 나와야 돼. 황금 물질기 마르지 않는 황금 물질기 갖다가 난 여기다가 그냥 무료로 시스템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 영혼이 지쳐서 이박 삼일 물, 머물렀다 가도 가도 저 영혼이 지쳐서 머물러 가도 되고 그런 사람들이 와서 힐링할 수 있는 곳이야.
음, 음,
거기서 나는 어떤 영업 영업을 하는 게 아니야.
음, 음, 음,
목사님이 됐든 난 대형교회는 사실은 별로 관심 없다. <laughs> 그거랑 아니면 말기 환자도 그 가족들이 와서 좀 며칠에서 좀 편안하게 행복하게 갈 수 있는 곳 내지는 우리 같은 사람들이 와서 강연도 해서 동기부여해주고 가고 그래서 자율적인 시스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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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근데 관리자는 둬야 돼. 어 그리고 이제 또 이게 있다.
있어야지.
어, 개척교회 목사님들이 어려운 목사님들이 자기 노후가 안 된 사람들이 있어. 분명히 엄청 많아.
아, 그치.
근데 그 중에 하나를 그 목사님 거기 있으면서 관리자를 있으면서 그냥 이렇게 하는 거 나는 거기까지는 생각을 했어.
음,
어, 어떤 목사들은 뒤로 빼가지고 자기 집도 마련하는 사람도 많아. 내가 부동산 하다 보니까 좋은 경치에.
음, 음,
근데 그것도 안 된 사람도 많고 내가 부동산에 있으면서 어떤 여자 전도사를 봤는데 할머니야.
음,
그분이 방을 얻어봤어. 오백, 삼백에 삼십짜리를 국가에서 지원하는 것 같고.
음,
근데 나 자신도 그렇고 건물주들이 안 줘.
음,
저분들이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혼자라서 독거노인이라서.
그치.
근데 내가 물어봤어. 당신 뭐 하던 사람입니까? 물어봤더니 저거래. 전도사였대.
음, 음,
근데 노후 대책이 안 돼 있는 거야. 그래서 그냥 국가에서 받는 그거 얼마?
그래.
삼십, 사십만 원 그것만 갖고 지금 사는 거야.
그 삼, 사십만 원.
네.
근데 건물 그 원투룸 주인들은 안 주고 싶어 해. 왜냐면 혼자 살잖아. 독, 나는 그것도 충분히 이해하거든.
음,
네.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그 사람 그분을 좀 원망했어. 그리고 그 교회를 원망했어. 왜 저렇게 처녀로 교회에 헌신했는데 왜 저 사람 노후 대책을 안 하고 왜 교회에서 저 사람을 그 숙식 제공을 안 해줬을까?
음,
어. 그 여자가 얼마나 자존심 상했어.
음.
굉장히 도도해. 그리고 또 도도한 게 뭐하고 되게 고상해. 그러니까 자기가 굉장히 자존심, 자존심 상해해.
음, 음,
국가 시스템에 의해서 방을 보러 오는 것도 감추고 싶어하고. 그러니까 나 그걸 보고 되게 좀 그 교회가 원망스럽고 그 전도사님 여자한테도 좀 원망했어. 당신 왜 자기를 위해서 노후 대책을 안 했느냐.
음,
왜 교회 봉사만 했느냐. 그게 과연 하나님의 뜻이었을까? 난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
음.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하나님은. 물론 우리가 죽어서 갔을 때는 아버지가 걷어주는 거지만 이 땅에 왔을 때는 그래도 물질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우리가 다 먹을 거 먹고 그리고 남는 거를 주자야 나는.
네.
어때? 그렇지 않아?
그래야지.
맞아요.
내가 좋은 거 먹어.
그게 맞는 거지.
그리고 내가 좋은 거 가져.
네.
근데 내 것도 없이 그거는 있잖아. 남이 봤을 때는 이게 존경은 아니야.
음.
나중에 진짜 없을 때는 지금처럼 초라해지잖아. 그, 그 여자 전도사님처럼.
맞아요.
그건 아니라는 거야.
맞아.
그래서 나 자신도 그걸 원치 않기 때문에 나는 황금 물지기 하나는 가져야 된다고. 그게 난 강남 빌딩이야.
네.
그럼.
그게 난 황금 물지기 강남 빌딩. 여기서 공급받는 걸 갖다가 나는 그 천평에다 대고 아니면 더 좋은 곳이 있으면 더 좋은 곳에 내가 가겠지. 근데 시작은 거기서 하고 싶은 거야.
네.
이 땅은 팔아먹지도 못해. 그런 거야.
그래서 진짜 우리가 그 신앙을 믿을 때 그 포지셔닝을 정확히 해야 돼요.
응. 응, 응.
그러니까 내가 제자로 갈 거냐, 그러니까 정말 그 예수님의 열두 제자처럼 그 제자의 삶을 살 거냐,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사역을 할 거냐, 아니면 정말 내가 물질 제자로서 쓰일 거냐, 거든요.
응.
왜냐면 예수님께서도 이제 그 정말 많은 집회들을 여셨잖아요. 그럼 그 여셨을 때 이제 우리가 지금 얼마가 있, 우리가 지금 그 제자들이 한번 와서 그렇게 얘기해요. 아, 지금 저희 먹을 게 없다. 오병이어의 기적할 때 우리 지금 먹을 게 없다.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이제 예수님이 물어봐요. 그거 하려면 얼마나 더 필요하냐 하면 그 가격이 바로 나와. 제자가 어 지금 그 상황이면은 지금 저희가 얼마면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라는 가격이 나오거든요. 그 가격이 나온다라는 말은 뭐냐면 그만큼의 집회들을 계속 해왔었다라는 거고 그만큼의 재정을 계속 지원을 받았었다라는 거거든요.
네.
어.
적는 거야?
<laughs> 아니요, 이거 안, 오늘 안 해가지고.
아니.
어, 나 오늘 못해서 나 이따가 해야지.
어. 그래서 그 겨- 그렇다면
네.
집중해. 그거 쓰지 말고요.
아, 쓰면서 듣고
<laughs>
어,
있어.
아니야, 아니야.
어, 그렇다면 예수님 뒤에는 정말 그 말씀을 따르는 열두 명과 정말 많은 사람들도 있었지만 물질적으로 지원해주는 사람 또한 있었다라는
네. 네.
있어야 되잖아.
거죠. 어, 어,
있어야지.
있어야지. 어떻게 말로만
재정제자, 그러니까
뭐, 뭘로 해?
해.
재정제자들이 있었는데 이제 <laughs> 사회에서는
여기 찍어? 이거 나 아직 안 찍었어. 어, 어.
그런 게 없으면 전부 다 다 나 메시아요 하지.
어, 그렇죠. 그 사람들은 되게 웃긴 게 교회에서의 사역만 잘하면
그래.
예.
그게 가르치고 치유하고 전파하는 줄 알아.
응, 응.
어, 예배만 잘 드리면 돼. 그러면서 어, 예배만 잘 드리고 사역만 잘하면 돼가 아니라
예배만? 아니야.
그치.
정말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하셨던 말은 뭐냐면 너네가 전대도 필요 없다.
응,
아무것도 필요 없이 나가라. 나가서 가르치고 치유하고 전파하면 그
응,
나가라 그랬어?
사람들이 치유받고 치유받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은혜를 보답하기 위해서 집도 내어주고 먹을 것도 내어주고 하는 거다
응.
응, 응,
라고 이렇게 가리킨단 말이에요. 그러면 정말 내가 제자로서의 길을 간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살아야지.
응,
근데 예배하고 예배드리고 일은 일대로 하고 어떠한 계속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닌 삶을 계속 사니까 어, 그러면 가르치고 치유하고 전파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도태되고 돈은
응. 그치. 응,
우리, 우리 셋이 다 나와야 돼.
돈대로 벌려고 못하니까 계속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벌고 교회 가서 자기 위로하고 아, 난 이삼백만 벌어도 괜찮아.
응, 응,
지금 당장 막 돈 더 필요한데 괜찮아 하고 하니까 여기서도 사업적으로 성공 못하지.
응, 응. 응.
제자로서도 성공 못하지.
그치. 뭐라도 해야지.
어, 이게 안 되니까 자- 결국 노후에 아무것도 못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네.
어, 정말 너가 예수님 믿고 제자로서의 길을 갈 거면 나가라.
응, 응,
가서 선교를 하든 아니면 전도를 하든 가르치고 치유하고 전파해라.
응, 응,
어, 배운 거 그대로 다 써 먹어라.
응,
이거고, 아니다, 난 물질 제자가 될 거다. 그러면 돈을 미친 듯이 더 벌어야지.
응, 응.
미친 듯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응.
왜냐면은 그 누구도 내 삶을 책임져 주진 않잖아.
그니까,
많잖아.
어.
그렇지.
예.
나는, 나는 일단은 궁핍하게 사는 거 싫어.
저도.
나도.
나 싫어. 나 가난 싫어.
어. 아, 그럼요.
아, 진짜 가난 싫어. 아, 싫어.
가난하면, 가난하면 교회도 못 가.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이십 년 전에 누가 나한테 예수님 믿으라고 했을 때 내가 완강히 거부한 게 뭔지 알아요? 나는 까만 저고리에 하얀 치마를 입, 입, 입는 것처럼 기독교는 검소하게 사는 줄 알았어. 기독교는 가난하게 사는 줄 알았어.
아, 그래서 싫었구나.
그래서 나는 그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을 때 그때 그 집사님이 나를 눕혀놓고 안수기도를 하면서 막 그렇게 했는데 내가 안 믿겠다 그랬어.
음.
왜 안 믿으려고 하냐는 거야. 나중에 두 시간 뒤에 지치셔서 할머니가. 그래서 나는 그런 게 싫다고요.
응.
가난하게 사는 게. 왜냐면 내가 본 교회 다니는 사람은 다 가난한 사람들 같아.
그러니까.
나는 이미지가
그니까,
어, 맞아요.
그래. 이미지가 있잖아. 교회 다니는 사람은 검소하고 왜 가난하고 힘들게 막, 어, 막 그리고
다 가난해. 불교도 잘 사는 사람 다 많고.
그러니까.
그렇지. 불교만 그런 종교만 막 부자게 되는 것 같고 나는 그런 생각을 들었단 말이야.
응.
그래서 그게 싫다는 거야. 난 그렇게 청빈하게 사는 것도 싫고 난 싫다. 그래서 난 교회 안 다니겠다. 안 믿겠다고 예수님 내가 막 그랬어. 했더니 그래서 내가 싫다고 그랬거든. 근데 나중에 보니까 아니야. 또 교회를 가보니까 또 부자도 많아. 근데 있잖아.
음,
또 내가 만난 교회 다니는 부자들은 욕심도 많아요. 욕심도 많아. 줄 것도 잘 안 주고.
맞아.
근데 난 그런 부자이고 싶지 않아. 나는 그런 부자이고 싶지는 않아. 교회 다니는, 그러니까 사람의 다 성향이라는 거지. 물론 교회도 부자가 있고 중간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잖아.
음,
네.
나는 이왕이면 부유한 부자, 잘 사는 부자여서 야 뚝뚝 떼어줘.
아, 그럼요.
가능해.
오, 그럼요.
뚝뚝. 그리고 또 황금 물질가 있잖아. 또 받아서 또 잘라줘. 어.
네.
만,
그렇게 해서 풍요롭게 가는 게 좋지.
네.
야, 이 라면도 못 먹고 아 그건 아니다. 그럼 누가 예수 믿어?
음, 맞아.
어, 교회 가면 복 받고 교회 가면 야 부자 하다못해 차라리 교회 가면 부자 되더라 그러면 사람들 진짜 올걸?
그럼요.
그렇지 않을까?
오지.
뭐지?
그렇잖아.
네.
근데 그거를 교회에서도 물론 아니 뭐 돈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걸 안 풀어서 그러는 거 아니냐? <laughs> 풀어야지. 오는 성도들한테 봉투 하나씩 담아서 주는 거야.
아, 그치.
아,
<laughs> 어때? 그거 좋지 않겠냐?
에?
야 전도를 그렇게 하는 거야. 차라리 진짜 돈이 필요한 그 성도가 있잖아.
아, 근데 저는 그거는 조금 반대.
반대야?
어, 왜냐면 어, 돈을 나눠주면 이들이 돈 벌 생각을 안 해요.
돈을 뭐 나눠줘? 그러면은, 그렇지.
아 그렇지 또 그건 있더라.
어,
예, 그건 아니지.
그러면 일할 수 있는 걸 마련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자립할 수 있는? 그것도 아니야?
그쵸. 그럼 자립할 수 있는 걸 마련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걸 마련해주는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떻게?
뭐 회사를 소개시켜준다고 하면 그럼 얘가 사람 됨됨이를 내가 보고 소개시켜줘야 되잖아요.
응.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바뀌지 않는 이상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치, 맞아. 그건 맞아.
어.
우리 우리 현성님 잘한다.
네.
음. 음.
막 퍼주는 건 답이 아니에요.
응. 어. 퍼주면 퍼주는 대로 의존해요.
네, 맞아.
그게 아까 그 개척교회가 그랬잖아.
그 결국에는 자기가 해야 되거든.
응. 진짜.
자기가 뭔가 어, 나서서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은 많지 않잖아.
응.
네, 퍼준다고 답이 아니지.
그러니까 어, 나 이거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받으면 감사함을 알고 그걸 갚기 위해서 나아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음.
그치.
받으면 받았으니까 내가 안 해도 되는구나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렇지. 네.
명확하네.
처음에 당연하죠, 그거는.
음.
예, 자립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 결국에는 나중에는 어, 내가 그 뭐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스스로 이제 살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가져야지 퍼주는 건 안 되지.
그러니까 물고기를 잡는 법을 알려줘야 되는데 물고기를 잡아만 주면.
예. 음,
근데 부- 요즘 부모님들이 다 그러잖아요.
음,
아들이 뭔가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다 준비해 주는 거야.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가면 바보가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저는 하나님의 그러니까 교육 방식도 똑같은 거야. 하나님도 다 안 해주시는 거예요.
네.
어, 다 해주면 바보 될 걸 명확히 아니까.
음.
그러니까 맞아.
어, 어. 그러니까 너가 그릇이 준비되면 내가 차고 흘러 넘치도록 부어줄게.
음.
그러니까 너 그릇 준비.
기간을 준비해, 기간을 정해서 지원해주는 기간을 마련해주고 그렇게 하면 되지.
음.
만약 해준다고 하면.
음.
그 안에는 성장해라.
그치. 안에서는 계속 성장하고 연단하고 그릇 만들고 그게 어느 정도 된 사람들을 선발해서 너네는 지원해줄게.
그 안, 예. 음. 그때까지는 독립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걸 이제 명확하게 인지를 해주고 그 안에까지 성장을 못했어.
그쵸. 음.
그러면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지.
선교사도 똑같잖아요. 어느 정도 준비를 시켜놓고 보내잖아요.
네. 차라리 네.
준비시켜놓고 어 너네 준비됐으니까 가.
네.
너네 필요한 금액은 우리가 여기서 후원 받아서 보내줄게.
네.
이런 것처럼 돼야지. 그냥 아무나
기독 이런 거 하면 되겠네. 기독교 창업 프로그램 이런 거 하면 되겠네.
음 그런 식으로 더 될 것 같아요.
네.
그래, 교회가.
그런 건 없잖아.
그러네. 그거 하나 만들어, 그럼.
네?
응.
기획은 나한테 와. 저거 저거.
<laughs> 기획은 왔다야? <laughs> 그런 거 없잖아. 기독교 어, 창업 프로그램은 없잖아요.
그렇죠.
희한하다. 예? 그걸 제가 왜요? 제, 저 그거에 대한 니즈가 없는데. 나, 어, 지금 그걸로요?
그걸로 돈 벌면 안 돼? 응.
난 아직 그, <laughs> 저는, 아- 저는 주님한테 아직 그 신실하지 않은 사람인데요.
훈련시켜.
<laughs> 제가 하면 안 되지.
훈련 받으면 되지.
예?
아니, 왜냐면.
창업에 대해서는 신실한데,
아, 잠깐만. 창업에 대해서는.
<laughs> 창업에 있어서는 신실한데, 주님한테는 신실하지 않다고.
아, 창업에 대해서는 신실해? 그러면 사람만 갖다 연결해주면 대표님이 할 수 있겠네.
아 그럼요.
어, 그쵸.
그리고
창업에 있어서는 신실하지만, 주님한테는 아직 명확하게 신실하진 않거든요.
그 교회가 때깔이가 없는 교회인데 우리 오현석 대표님 얘기 들으니까 나 확실히 그거 그거 해야 되겠다.
음, 음,
좋은 방법입니다, 진짜.
왜냐면
음,
예. 대부분 기독교도 돈 못 벌어가지고 전부 다 다.
이거 봐봐.
음,
예.
순수하게. 이 밥 개인이 싼 거 같아? 누가 싼 거 같아?
직접 하신 거 아니에요?
직접 쌌는데 어때? 상품의 가치가 있어?
음.
김밥도 차릴까?
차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몰라?
예.
어, 난, 난 될 것 같아요. 저 김밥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모님이 싼 거거든?
음.
누가, 누가 했다고요?
근데 사모님, 나 개척교회인데
그 교회.
네.
목사님이 막노동 나갖고 뭐 허리 두 번이나 그러고.
네.
근데 이제 내가 여기로 와야 되는데 새벽기도 거기 가야 되고 약속돼 있어가지고 김밥 살 시간이 없었어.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네, 네.
목사님 거기 김밥 잘하는 데 있으면 나 연결해줘요.
아니,
밥 좀 사갖고 오게, 사갖고 가게 했더니 아니래. 사모님이 잘 산대. 나 이거 보고 놀랬잖아.
네. 네.
이것도 잘하고 유, 유부초밥도 잘한대. 근데 그 교회가 성도가 이제 내가 가면 여덟 명째 아홉 명째인데 성도가 없어.
음. 아, 아버지.
십 년 된 교회야.
네.
내가 원래 이천 성문교회 다녔다 그랬잖아. 거기 나 담임 목사님이야.
네.
근데 목사님이 지금 쿠팡 이츠, 쿠팡 이츠가 뭐야?
응, 쿠팡이츠.
그거랑 그다음에 사모님이 그 요양보호사 뭐 하는 것 같아.
황희치? 네.
하고
아니, 먹고는 살아야지. 어, 교회를 하더라도.
저거 했대. 막 그 막노동
네.
네.
그거 하다가 두 번 다치셔갖고 지금 못하는데 그래서 쿠팡 이츠를 하시는 거야.
언제까지? 아,
아,
근데 교회는 예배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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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화장실 하나 뭐 하나 있는데 그 속에서 어머니도 같이 살아.
매니저를
음.
메모 좀 해놓지. 아, 그니까 언제까지 그 뭐 돈도 있어야 계속 교회도 개척교회도 하는 거지.
아버지. 그치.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 유튜브 하나 만들고 목사님 설교 하나 해놓고 그 다음에 기도 신청 받습니다 하라 이거야. 기도 신청해서 기도 응답되면 감사헌금 하겠지. 오늘 내가 운전하면서 느낀 건 그거야. 그래서 목사님한테 아까 목사님 유튜브 하나 개설합시다. 그래서 목사님 내가 먼저 시작할게. 목사님 유튜브에다 기도 신청할 테니까 <laughs> 그러면 기도를 막 해줘라. <laughs> 그리고 그거를 이제 누군가 또 계속 볼 거 아니냐. 그렇게 해서 이제 교회를 온라인 교회를 하나 만들자.
그치.
이제 내 생각인 거야. 온라인 교회를 하나 만들어. 그렇게 있어?
이미 있어요 그런 게. 예.
나 몰라.
어, 엄청 많아요.
이- 많어.
근데 뭐 다른 교회들 예배하는데 온라인 교회가 따로 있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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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가 아니고?
예. 예.
어, 몰라.
보여드려요?
몰라 난. 내가 오늘 생각해서 온라인 교회 하나 하고.
아니 이미 많다니까?
그래요? 그러면 내가 좀 후발주자네? 그래서 어쨌거나
아니 많다니까 많 많은데 봐봐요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온라인 교회 잠깐만 찾아봐야지.
온라인 교회가 있어? 나 몰라. 나 극동방송밖에 안 돼.
있어 있다고 분명.
그러니까 유튜브에도 그냥 교회 치면 다 온라인 방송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있지.
응, 응, 응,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리고
영등포였는데
응.
뭐를 해서 먹고 살 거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유튜브 교회
아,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목사님들도 답답한 게 진짜.
내가 그래서 자기 얘기를 했어. 우리 오현석 대표를. 그런 젊은 친구가 있더라.
여기 다 진실한 교회. 어 나 이거 저번에 한번 봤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교회가 돈이 없으면 성도가 있겠냐. 그러니까 그 친구는 돈을 벌어서 목회 활동한다고 그러더라. 내가 그랬어.
응.
요 요분 그 설, 그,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얘기하는 거 뭐라 그러지?
설교?
설교.
설교하는 거. 어, 요분 요거 설교하는 거. 어, 어 이렇게.
조회수 많아?
조회수 보면은 천오백, 예, 만
구독자 만 명이네.
여기 있네.
명이고.
온라인 헌금 있네.
만 오천 명.
이렇게 하면 되겠네.
예.
예수님께서는
요렇게 했어요.
그래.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요분 아, 뭐야 하는 거 보러 갔어.
하나님이시죠.
음.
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
예. 어디서 하는지 알아요?
근데 이 말씀을
어디서?
어디서 했냐면
보면은요, 예수님
내 이거 해드리려고 그래. 아휴, 어떡하냐, 거기.
야, 이렇게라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음, 내가 오늘 방법 설명해 주고 왔어.
어? 봐봐. 잠깐만.
근데 해달래.
우리는 하나님과
어디가
유튜브 알겠다 그랬어, 내가.
예수님과 성령님이 모두 하나님이시라고 믿습니다.
영등포인데
그래서 세 분은 각각 구분되지만 구별되지 않고 한 분이시다.
영등포고
얼굴 좀 밝아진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는 삼위일체 이 말씀을
엄마 만난 거야?
어, 집에 계셔요.
믿는 것이죠.
집에 혼자.
어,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도 마치
아
뭐가, 어,
하나님께 의존되어서 성령을 받아서 사역하시는 분으로
문내역이었어. 맞아. 문내역.
잘 먹겠습니다.
나타납니다.
좀 끄고. 문내역에서
그럼 만 원인가?
그러면 나도 물질을 하는 그런 게 아니라 할 수 있게끔 그거를 자꾸 소스를 좀 갖다 줘야 되는구나.
응. 응.
그치, 나는 정해진 거 외에는 하면 안 돼. 나는 왜냐면 나도 큰 목적이 있잖아. 그러면 안 된다고. 거기 우리 사장님이 이제 그걸 염려하는 거야.
해장
음, 왜냐면 그 교회를 우리가 한 일 년 동안 처음 우리가 부동산 오픈하면서 거기 섬겼던 교회거든. 그래서 선교 후원금하고 내가 얘기했잖아.
음.
있는 것도 제 풀고 막 이렇게 했다고.
음.
이거 또 그럴까 봐 사실 겁도 나.
음. 그러니까 목사님들도, 그러니까 초대교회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 자기를 알리려고 엄청 많이 했단 말이에요.
음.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다 했단 말이에요. 근데 목사님들이 바보 같은 게 내가 교회만 차리면 알아서 오겠지?
아니야.
아니라는 거죠.
그렇지 않아.
아까도 그 얘기 하시더라고.
음,
전도를 이제 건빵, 물휴지 이거 그거 이제 끝났어요.
음,
이제 더 이상 돈도 없고요.
음,
그 목사님, 그거 전도 그런 거 물품 살 돈도 없어요. 지금 두 분 다 그런 거 하시지 말고요.
음, 음.
온라인으로 하세요. 돈 안 드는 걸 이제 하세요. 이제 그래서 그런 쪽으로 갑시다.
그래. 음,
그랬더니 알았대. 돈 없잖아요. 내가 그랬더니.
아, 여기 있다. 주소 여기 있다.
그래.
여기 다 있었는데 맨날 엉뚱한 거 찾고 있었네. 어디냐면 여기거든요.
음.
여기서 이렇게 그 어디냐면 여기서
이거 나 링크 하나 걸어줘.
아, 이렇게 이, 어, 여기 여기 요 건물 요 건물 지하.
응. 어메.
예, 여기가 그 자기 그것도 아니야.
음,
자기 그, 예?
개그물도 아니야?
자기 교회도 아니야. <laughs> 예, 그냥 공간을 빌렸어요.
음,
예, 할 때마다 공간을 빌려서 이렇게 그냥 하고, 예, 영상을 찍어.
응.
예, 찍어가지고 이제 계속 그 조회수가 올라가는데 다 유튜브 보던 사람들이 그 오프라인으로 들으러 와.
그렇지. 내가 어, 아우 내가 뭐, 그래도 나 이거 모르는데 아, 그래도 나는 그래도 아이디어가 좀 있다.
음.
<laughs> 어, 나 아이디어 있대.
아유, 그럼요.
아, 밥 먹으면서 하자.
음.
물 올릴까요? 물 끓여야 되거든요.
아, 제가 제가 해놓을게요.
아, 나는 그거 있는지 모르고 내 딴에는 오늘 오면서 막 생각했어. 아, 진짜 안 되겠어. 아, 근데 진짜 야 이렇게 하자. 그렇게 해서 너무 도와줘야 돼.
그래가지고 촬영도 스마트폰으로 찍어야 돼요. 스마트폰으로 다 찍어.
그 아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아들이 저거 한다고 무덤 저 시간 보면 될 거야. 우리 처음 시작을 해주세요.
우리는 여기 아이디어가 될 것 같아. 노현석 대표님 이따 가야 돼. 몇 시에 가야 돼요?
저는 한 한 시 십 분?
한 이십 분?
네, 그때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밥 먹고. 나는 그, 그러면 거울 내가 영상 찍고 내가 셀프 피드백 하라는 것 같아요. 자세 교정을.
네. 그리고 자기 보면서 제가 봤을 때.
아, 어, 보면서. 그러면 우리 그 나는 이렇게 셋이 통해서 나는 뭔가 배워갖고 굉장히 많으니까.